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한복을 리폼할 거예요. 먼저 치마 말기는 잘라주고 원하는 치마 길이를 체크하여 잘라주세요. 그리고 주름을 잡아줍니다. 주름은 재봉해서 고정해주세요. 허리의 총 길이를 측정합니다. 측정한 길이를 참고하여 허리벨트로 사용할 원단을 재단해주세요. 부족한 원단 길이어서 이어 붙였습니다. 그리고 접착 심지를 붙여주고 허리끈을 잘라서 재활용할게요. 양쪽 끝 부분에 허리끈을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허리끈 위치는 가운데와 위에 각각 다른 위치에 고정해주세요. 재봉해주세요. 뒤집어서 다림질 해주세요. 그리고 치마와 연결해줄 거예요. 시침핀으로 꼼꼼히 고정해주는 노동의 시간. 재봉해주고 시접은 잘라서 정리합니다. 허리 벨트에 시접을 접어서 치마 시접이 안 보이게 깔끔하게 만들어요. 겉에서 재봉선에 맞춰서 재봉합니다.
소매에 자수를 활용하여 반소매로 만들어 줄 거예요. 패턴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패턴을 고정하여 소매를 재단해주세요. 깃과 동정을 그대로 재활용하려고 했으나 오래되어 변색된 부분이 있어서 잘랐어요. 고름은 잘라서 재활용할 거예요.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줍니다. 저고리의 앞판 패턴을 재단해주세요. 원단이 넉넉하지 않아서 조각조각 맞춰야 해요. 앞부분의 조각 패턴도 재단합니다. 총 4장을 만들어요. 뒷판은 대칭이 되도록 반으로 접어서 재단했어요. 밑단 부분이 재봉되어 시접이 있기 때문에 잘라서 없애주세요. 남는 원단을 이어 붙여요. 재봉할 때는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재봉해야 해요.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앞부분의 조각도 완성선을 잘 맞춰서 재봉합니다. 이렇게 앞판이 끝났어요.
뒷판도 밑단을 정리하고 원단을 이어 붙여줄 거예요. 곡선을 따라서 그려주고 시접을 조금 남기고 자릅니다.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재봉합니다. 다림질을 잘 해주세요. 앞판과 뒷판의 어깨를 재봉해주세요. 재봉 후에는 시접을 가름솔로 다려주세요. 조금 전 재단했던 소매를 펼쳐주세요. 소매를 몸판과 연결해줘요. 노동의 시간. 모든 소매를 재봉해주면 됩니다. 재봉 후 시접을 잘라서 정리합니다. 목둘레를 제외하고 완성선을 재봉해주세요. 재봉 후 시접을 잘라서 정리합니다. 뒤집어서 다림질 후 옆선을 재봉해주세요.
이제 고름을 만들어 줄게요. 길이는 55cm 정도 반으로 자르고 접어서 재봉합니다. 속고름도 따로 만들어 주었어요. 앞부분의 시접을 좀 뜯어서 고름을 넣어준 뒤 재봉합니다. 아니, 고름 달기를 깜빡했지 뭐야. <laughs> 방향을 잘 확인하고 재봉해주세요. 안쪽 옆선에 속고름을 재봉하고 겉에는 고름도 재봉합니다. 다음은 깃을 만들어요. 깃 패턴을 올려 재단을 합니다. 원래는 골선으로 재단하지만 원단이 부족하니 따로 재단했어요. 뒷중심 부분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재봉합니다. 깃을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목 부분을 제외한 완성선을 재봉합니다. 시접을 잘라서 정리하고 뒤집어서 다림질 해주세요. 깃을 달아줄 차례입니다. 꺾이는 부분만 잘 이겨내면 쉬워요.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면 위에 있는 카드를 눌러서 영상을 확인하세요. 시침핀으로 모두 고정해준 뒤 재봉해주세요.
재봉 후 시접을 잘라서 정리합니다. 다림질 해주세요. 안쪽 깃의 시접을 접어서 다려주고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겉에서 재봉해주세요. 마지막! 동정으로 사용할 흰색 원단을 재단합니다. 깃에 시침핀으로 고정한 뒤 재봉합니다. 다림질을 해서 깃을 감싸주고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손바느질하여 마무리해주세요. 저고리를 조각조각 맞추느라 좀 고생했지만 아무튼 완성해서 뿌듯해요. 그럼 여기까지 샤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